켄터키주의 루이빌의 한 은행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다섯 명이 숨지고 아홉 명이 다쳤습니다. 현장에서 숨진 용의자는 전직 은행 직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서 하반신이 없는 중증 장애인을 납치해 철로에 유기한 뒤 도주한 용의자가 사건 두 달여 만에 체포됐습니다. 세금 보고 서류와 종업원 기록 등을 위조해 칠백만 달러의 팬데믹 지원금을 허위 수령한 한인 두 명 등 여덟 명의 사기 일당이 연방검찰에 의해 기소됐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버몬트가에 위치한 이슬람 사원을 향한 혐오 범죄가 발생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오십 대 백인 남성이 용의자로 지목됐습니다. 주유소에서 수동 변속기 차량을 탈취한 십 대 용의자들이 운전을 못해 도주했다 이후 경찰에 체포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백악관이 한국을 포함한 동맹국들을 도감청한 정황이 담긴 기밀 문건이 유출된 것과 관련해 동맹국들과 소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출된 것으로 보이는 문건의 유효성을 조사 중인데 추가 유출 가능성에 대해서도 현재로선 알 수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김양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 미국이 한국 등 동맹국들을 도청한 정황이 담긴 기밀 문서가 유출된 것과 관련해 미 백악관이 사안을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다고 입을 열었습니다.
So as uh, Canadians protect uh, all Canadians and certainly the people uh, in, in Northern Ireland.
바이든 미 대통령이 지속적으로 보고받고 있으며 사안의 국가 안보적 파장에 대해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The Department of Defense is looking into this. They are uh, leading an interagency effort here to review whatever national security implications uh, uh, might come out of all this.
유출된 문건에 우크라이나 지원 문제를 두고 미국이 한국과 이스라엘 등 동맹국 외교안보 라인을 도청한 정황이 담긴 데 대해선 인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Securing our partnerships as well.
다만 동맹국들과 최고위급에서 논의 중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But I don't have any other uh, specifics to disclose. Uh, U S officials are uh, engaging uh, with high levels with our allies and partners over this to reassure them uh, as it relates to our commitment to safeguard uh, intelligence and sensitive documents.
미 백악관에 이어 온라인상에 유출된 문건들의 진위 여부와 유효성에 대해선 조사가 진행 중이라면서도 일부 정보는 조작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He'll underscore the readiness of the United States to preserve those gains and support Northern Ireland.
그러면서도 기밀 문건 유출과 관련해 추가로 나올 문서가 더 있을지에 대해선 솔직히 알 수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Responsible for this, and we don't know if uh, They have more that the, they, they intend uh, to post. So we're watching this and monitoring it as best we can. But the truth and the honest answer to your question is we don't know.
미국은 한미 관계는 철통 같다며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윤석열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매우 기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유출된 문건의 내용과 정보 수집 방식을 두고 파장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양순입니다.
켄터키주 루이빌의 한 은행에서 총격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총격범을 포함해 다섯 명이 숨지고 경찰 등 여덟 명이 다쳤습니다. 수사당국은 용의자가 은행에서 해고 통보를 받은 데 앙심을 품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영현 기자입니다.
현지 시각 십 일 오전 여덟 시 반쯤 미국 켄터키주 루이빌 도심의 한 은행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목격자는 총격범이 긴 돌격 소총을 들고 은행으로 들어와 갑자기 총을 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An assault rifle, and just we heard a click, and the lady next to me turned around and said, "What the hell?" And then he just started shooting.
루이빌 경찰은 신고를 받고 삼 분 만에 도착해 총을 쏘고 있던 용의자에게 대응 사격을 했고 총격범은 현장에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Officers arrived on scene and encountered the suspect almost immediately, still firing gun, gunshots. Officers exchanged gunshots with that suspect, and ultimately that suspect did die at the scene.
경찰은 은행 안에서 네 명의 사망자를 추가로 확인했고 경찰 두 명 등 최소 여덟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다고 밝혔습니다. 부상자 가운데 경찰 한 명 등 두 명은 위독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이 단독 범행으로 추정되며 총격범은 해당 은행의 전 직원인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Uh, we believe this is a lone uh, gunman involved in this that did have a connection to the bank. We're trying to establish what that connection was to the business, but it appears he was a previous employee.
현장을 방문한 베시어 켄터키 주지사는 끔찍한 사건이라며 이번 사건으로 자신의 친구 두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쳤다고 언급했습니다.
I have a very close friend that didn't make it today. And I have another close friend who didn't either, and one who's at the hospital that I hope is, is gonna make it through.
이번 사건과 관련해 백악관은 바이든 대통령 부부가 피해자들에게 애도의 뜻을 전했다고 밝히며 공화당 측의 공격용 무기와 대용량 탄창 금지 등 총기 규제를 위한 협조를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영현입니다.
하반신이 없는 중증 장애인을 납치해 철로에 유기한 뒤 도주한 용의자가 사건 두 달여 만에 체포됐습니다.
사건은 지난 이월 이십이일 밤 열한 시쯤 클리블랜드 브로드웨이 슬라브 인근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서른여섯 살의 에런 파슨스를 비롯한 무장 용의자 세 명은 하반신이 절단된 중증 장애인의 차량에 올라타 피해자에게 총을 겨누며 철길 인근으로 이동한 뒤 무차별 폭행을 가했습니다. 이어 피해자를 철로 위에 유기하면서 얼어 죽거나 기차에 치여 죽게 될 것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또 피해자의 차량에 실려있던 휠체어를 계곡 아래로 버렸습니다. 피해자는 용의자들이 떠난 뒤 두 팔로 간신히 이동해 기차에 부딪히지 않고 경찰에 구조됐습니다. 경찰은 두 달여간의 추적을 벌인 끝에 범인 에런 파슨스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범행에 가담했던 다른 두 명의 용의자에 대한 신상은 아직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팬데믹 지원금 사기 범죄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천명한 가운데 한인을 포함한 사기범 일당이 연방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방검찰 펜실베니아 동부지원은 한인 삼십칠 세 박모 씨와 삼십팔 세 안모 씨 등 여덟 명을 피피피와 긴급재난지원금, 에스비에이 융자 사기 혐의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방법무부와 검찰, 에스비에이, 아이알에스, 국토안보부, 에프비아이 등이 공조수사를 벌인 결과 남가주에 거주하는 여덟 명의 일당은 휴면 상태에 있거나 제한적인 영업을 하는 회사의 세금 보고 서류, 종업원 기록, 은행 statement 등을 위조해 팬데믹 지원금을 신청해 칠백만 달러를 허위 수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이들은 허위로 수령한 피피티를 각 회사의 종업원에게 임금으로 지불한 것처럼 꾸며 에스비에이 융자 신청에도 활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당들은 또 허위 수령금을 휴면 회사 명의의 은행 계좌로 보내 송금 사기 혐의로도 기소됐습니다. 연방법원 선고 기준에 따라 이들에게는 각각 최대 이십 년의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해 연방금융사기에 대한 공소시효를 당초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두 배 늘린 법안에 서명함으로써 팬데믹 긴급지원금 사기 행각을 끝까지 추적해 단죄할 것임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Today, we received another outstanding jobs report. five hundred twenty-eight thousand jobs.
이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조지아주 둘루스 지역에 거주하는 오십 대 한인 문모 씨가 수백만 달러 규모의 피피피 사기 혐의로 기소됐으며 지난해 팔월에는 구백만 달러 상당의 피피피 사기 혐의로 기소됐던 뉴저지 사십 대 한인 변호사 최모 씨가 공판을 앞두고 돌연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팬데믹 지원금 사기를 뿌리뽑기 위한 연방정부의 수사가 본격화하면서 한인 형사법 전문 변호사 사무실에는 한인들의 케이스 의뢰가 쇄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희입니다.
엘에이 한인 마약상이 다량의 필로폰과 권총을 이삿짐에 숨겨 한국으로 밀반입하려다 적발돼 구속됐습니다. 한국에서도 최근 마약 범죄가 잇따르면서 범정부 차원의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지숙 기자입니다.
평범해 보이는 가정 집안, 한 남성이 옷장 안에서 상자를 꺼냅니다.
이 박스 하나가 전부고 다른 데는 아무리 뒤져봐도 없습니다.
상자 안엔 진공 포장된 필로폰이 가득합니다. 이 남성은 권총과 실탄 수십 발도 숨겨 들어왔다가 적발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마약범죄 특별수사팀은 필로폰과 권총을 몰래 들여온 혐의로 미국 마약 판매상 장모 씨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장 씨는 미국 엘에이 자택에서 필로폰 삼 점 이 킬로그램을 진공 포장해 소파 테이블 안에 숨기고 권총 일곱 자루와 실탄 쉰 발을 공구함 등에 숨겨 지난해 구월 이삿짐으로 위장해 국내로 들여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장 씨가 들여온 필로폰은 삼 점 이 킬로그램, 약 팔억 원 상당으로 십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장 씨는 들여온 필로폰을 국내에서 유통하려 했고 지난달 직접 투약하기도 했다고 검찰은 설명했습니다.
마약과 총기를 함께 밀수하였다가 적발된 최초의 사건으로.
서울 강남 학원가에서 마약 음료가 피싱에 이용되는 등 미성년자들도 마약 범죄 노출 위험이 커지면서 범정부 차원의 대응책도 마련됐습니다. 검찰과 경찰, 관세청은 마약 수사 전담 인력 팔백여 명을 투입해 마약범죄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 들어 이월까지 검거된 마약 사범은 역대 가장 많은 이천육백 명으로 특히 십 대 마약 사범은 오 년 만에 네 배나 늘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숙입니다.
노숙자가 임시보호소에서 자신을 돌보는 코디네이터를 흉기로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버몬트주 브래틀보로시 경찰은 노숙자 임시보호소에서 도끼를 휘두르는 여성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얼굴과 목 등 상체에 부상을 입고 쓰러진 다른 여성을 발견했는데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피해 여성은 노숙자 쉼터에서 코디네이터로 일하는 올해 서른여섯 살의 레아 로신 프리차드로 밝혀졌습니다. 레아는 지난 이천십구 년 사회복지학으로 학사학위를 받은 뒤 노숙자들을 돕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용의자는 올해 서른여덟 살의 여성 노숙자로 경찰은 범행 현장 인근에서 도끼를 발견해 증거물로 압수했습니다. 조사 결과 도끼는 용의자가 며칠 전 인근 철물점에서 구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구체적인 범행 동기는 조사 중에 있는 가운데 용의자는 우발적이 아닌 계획적인 살인을 일으킨 것에 무게가 실리며 일 급 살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 자리한 이슬람 사원을 대상으로 혐오 범죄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오십 대 백인 남성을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보도에 윤범수 기자입니다.
한인타운 사백 블록 버몬트가에 위치한 이슬람 사원. 입구 기둥에 검은색 유성 마커로 무슬림들을 경멸하는 욕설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어제 새벽 씨씨티비에 오십 대 백인 남성이 포착됐는데 키 오 피트 구 인치, 검은 비니 모자에 검은색 재킷과 상하의를 입고 있었습니다.
Based on the limited information we have, that he's local, that he's an individual we believe that may be uh, houseless. So we believe that he is in the area, uh, and we will pursue that.
특히 사건이 발생한 어제는 가톨릭 기독교에선 부활절이었고 이슬람교에선 라마단 기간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 민감한 시기에 타운에서 발생한 혐오 범죄로 커뮤니티 전체가 술렁이는 모습입니다. 실제 오늘 기자회견에는 이례적으로 카톨릭 사제와 유대교 랍비 등 타 종교 지도자들까지 참석해 함께 혐오 범죄 척결을 외쳤습니다.
This is happening right at the holiest time of the year for us as Muslims, the month of Ramadan. What's been written on the pillars of the Islamic Center of Southern California comes uh, in the context of uh, what has happened also in Paterson, New Jersey, just over the weekend as well, where an imam was stabbed twice there during the morning prayers.
한인타운 내 이슬람 사원을 타깃으로 한 혐오 범죄는 이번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는 한 남성이 사원에 전화를 걸어 신도들을 살해하겠다고 협박했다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용의자가 포착된 씨씨티비는 지난 이천십구 년 뉴질랜드 이슬람 사원 총기 참사 당시 모방범죄 우려가 커지면서 연방재난관리청의 지원을 받아 설치된 것입니다. 최근 전국에 걸쳐 백인 극우주의자들의 활동이 다시 고개를 드는 상황이라 경찰도 이번 사건을 커뮤니티를 향한 위험 신호로 보는 분위기입니다. 엘에이 경찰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혐오 범죄가 특정 기관이나 단체만이 아닌 커뮤니티 전체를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보고 강력 대처한다는 계획입니다. KBS News 윤범수입니다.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전국에서 휴대전화 공공충전기를 이용한 해킹이 급증하고 있다며 주의를 촉구했습니다.
Cybersecurity have been the development and advanced encryption techniques used.
에프비아이는 해커들이 공공장소의 충전기를 통해 스파이웨어 등 악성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면서 공항이나 호텔, 쇼핑센터 등에서 무료 충전기를 사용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에프비아이는 해커들이 악성 소프트웨어를 통해 휴대전화의 개인정보와 비밀번호를 빼앗아 개인적으로 악용하거나 제삼자에게 팔아넘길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연방통신위원회도 여행자들이 자주 찾는 공공장소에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은 위험하다면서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개인용 충전기와 정보 전송 기능이 없는 충전용 케이블을 사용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자동차 절도 행각을 벌이고 있는 십 대 용의자들이 훔친 차량을 운전하지 못하고 그대로 도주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동 변속기가 아닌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주유소에서 운전자가 기름을 넣고 차에 타려는 순간 십 대 용의자들이 다가와 운전자를 강제로 끌어내립니다. 이어 승용차에 탄 용의자들은 재빨리 도주하려 하지만 차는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잠시 후 용의자들은 차에서 내려 황급히 달아납니다. 십 대 용의자들은 차주의 손에서 자동차 키까지 가로챘지만 수동 변속기가 달려있는 차를 운전할 줄 몰라 포기한 것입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주유소 인근을 수색하다 용의자들을 발견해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구금된 용의자들은 차량 탈취와 차량 탈취 공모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하나의 해프닝으로 볼 수도 있지만 운전자에게 폭력을 가하고 차키를 빼앗는 등 십 대들의 범행이 갈수록 대담해지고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캘리포니아 우드랜드에서는 열세 살 소년이 훔친 차량을 타고 경찰을 피해 도주하던 중 사고를 일으켜 한 명이 숨졌습니다. 경찰은 지난 토요일 오후 이상하게 주행하는 승용차를 발견해 추격했고 승용차는 경찰을 피해 도주하다 다른 차량 두 대와 충돌해 불이 났습니다. 이 사고로 한 명이 숨지고 열두 명이 다쳤는데 부상자 가운데 열세 살 운전자를 포함해 청소년 세 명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열세 살 소년이 가족 가운데 한 명의 차를 훔쳤고 경찰의 정지명령을 피해 달아나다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KBS News 김경일입니다.
부활절 주말 패싸움을 벌이던 청소년들의 일탈 행동이 결국 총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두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박시몬 기자입니다.
어젯밤 볼티모어의 이너하버에서 이백여 명의 청소년들이 패싸움을 벌이다 총기를 발사해 두 명이 다쳤습니다. 부상자는 십사 세와 십육 세 소년인데 이 중 한 명은 위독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대규모의 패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해 청소년들을 해산시키는 과정에서 총성이 들렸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장전된 총을 든 채 모터사이클을 타고 경찰서 주차장으로 침입하는 한 명을 체포했고 현장 인근 롬바드 스트릿에서 고스트건을 장전한 채 갖고 있는 또 다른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볼티모어 시 당국은 올 들어 미성년자들이 총격으로 사망한 수는 다섯 명, 부상자 수는 스물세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That we're talking about.
이 사건 직후 브랜든 스캇 볼티모어 시장은 다음 달 말부터 팔월까지 청소년 통행금지령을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We, we shouldn't just get mad at the police or, or attorneys or judges, but we have to get mad at ourselves in the community. And really, in this moment, I want to talk to you about how we don't know what's going on with our young people.
열네 살 미만은 오후 아홉 시, 열여섯 살까지는 오후 열한 시 이후 통행을 금지한다는 계획입니다.
Uh, we see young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는 사십 대 남성이 친동생을 야구방망이로 살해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부활절인 어제 저녁 폭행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리칠랜드 카운티의 한 주택 뒤뜰에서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마흔한 살의 남성 사무엘 덴칠러를 용의자로 지목하고 현장에서 체포했는데 용의자는 피해자의 친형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사를 맡은 경찰은 폭행 원인에 대해 조사하고 있으며 용의자는 현재 살인 혐의로 기소돼 구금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심원입니다.
이번 뉴욕 국제 오토쇼에서 제네시스는 지브이에이티 쿠페 콘셉트를 세계 최초 공개했습니다. 글로벌 데뷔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신도시인 허드슨 야드는 뉴욕의 신흥부촌으로 떠오르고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제네시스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허드슨 야드와 인접한 첼시 마켓 인근의 복합 문화공간인 제네시스 하우스를 개관해 브랜드 알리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 저녁 제네시스 하우스에는 백여 명의 자동차 전문 기자들이 모였습니다. 이날 세계 최초로 공개된 콘셉트 모델을 통해 브랜드의 향후 방향성을 가늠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번 뉴욕 오토쇼 기간에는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 쿠페 컨셉 모델이 제네시스 하우스에서 세계 최초 공개됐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 쿠페와 첫 대면한 기자들은 예상을 뛰어넘는 모델이 공개됐다고 밝혔습니다.
Oh, maybe it's gonna be like a Telluride or a Palisade type of thing. Um, get a bit more rugged, a bit bigger. Um, and I, but I think what they came out with today is gorgeous. It's bold, you know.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 쿠페 콘셉트는 에스유브이 라인 플래그십 모델인 지브이에이티를 보다 날렵하고 스포티하게 매만진 모델입니다. 낮게 떨어지는 roofline, 대구경 단조 휠, 카본 파이버 소재를 차체 곳곳에 활용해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동적인 캐릭터를 더 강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어 저희가 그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티저 concept car를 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한편 제네시스는 이번 뉴욕 국제 오토쇼 기간 지브이에이티 쿠페 콘셉트카의 양산을 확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육 기통 삼 점 오 리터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전망되는 제네시스 지브이에이티 쿠페의 양산 시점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할리우드 차병원 신임 씨이오에 한인 이 세가 임명됐습니다. 한인이 할리우드 차병원 씨이오로 임명된 것은 처음입니다. 신임 대표 임명된 제이미 유는 한인 이 세로 지난해 유월 최고 전략 운영 책임자로 할리우드 차병원에 합류했고 지난해 시월부터 임시 씨이오를 맡아왔습니다. 차병원에 합류하기 전에는 애너하임 글로벌 메디컬 센터와 사우스코스트 글로벌 메디컬 센터 등의 대표를 역임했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